엄마랑 같이 있구나. 엄마들과 같이 있구나.
응, 할아버지도 있어.
뭐? 할아버지는 어디인데?
할아버지는 수염이 있지.
이게 할아버지야?
응.
아, 그렇구나. 할아버지는 왜 헤엄을 안 쳐?
할아버지는 다리가 아파서.
힘이 없어서?
응.
아, 그렇구나. 그럼 할머니 물고기는 저기 있는데?
응.
아, 그렇구나. 그럼 얘네들은 누구들이야?
거기는 아줌마 물고기, 아저씨 물고기.
에? <laughs> 아줌마.
아줌마.
아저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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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